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온열 질환 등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수양회를 인천대공원에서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잘 준비해주신 청년부 리더십과 여러 모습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 그리고 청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남전도회 수양회가 마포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모역을 방문하는 것으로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남전도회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더욱 부흥하고 성장하는 남전도회 되시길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 새벽 예배는 아침 이슬과 같은 세밀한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며 금요 심야 예배는 성령으로 무장되어 꿈을 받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는 모든 성도가 하나됨을 이루는 성장의 시간입니다. 모두 예배에 승리하셔서 성공적인 삶을 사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당회에서 중직자 후보분들 대상으로 면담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나누고 싶은 이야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첫째 주 오후 예배는 교구별 삼 분 브릿지 대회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교구 단톡방과 포스터 게시물로 공지를 드렸사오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 시월호 셀라이프 신청을 받습니다. 교구장님들께서는 이십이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교회 청소와 주방 보조 그리고 설거지 봉사는 일 교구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신 분은 예배 후 담임 목사님을 꼭 뵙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큰나무교회 방송국 앵커 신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